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갈변 현상, 오늘은 갈변 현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갈변 현상과 그 무늬종들에 있어서 이 끝이 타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나무는 써니 스마라그예요. 지금 밭에서 캐다가 큰 화분에 옮겨놓은 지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이 나무는 다간형인데요. 다간형이란 말은 밑에서 줄기가 여러 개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외대로 기른 게 아니라 줄기가 여러 개 나와서 좀 빵이 크다고 하죠. 풍성한 수형을 형성하고 있어요. 키는 키에 비해서. 겨울이 되려고 하는 지금 안에 속잎들이요, 전부 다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어요. 이게 식물이 아파서 그러냐? 절대 아닙니다. 모든 식물은 겨울을 나기 전에 가을에 낙엽이 져요. 소나무? 소나무 낙엽 없는지 아시죠? 소나무 한번 심어 보세요. 매일같이 우수수 우수수 소나무 잎이 떨어집니다. 모든 나무가 그래요. 낙엽이 가을에 집니다. 이렇게 뾰족한 잎을 갖고 있는 침엽들은, 저거는 상록 활엽이고요. 동백나무는 이런 침엽들은 여지없이 가을에 낙엽이 져요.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속이 안 뜬다, 속이 뜨지 않는 나무다, 그런 나무는 없습니다. 그런 나무는 없어요. 좀 강한, 강한 나무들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써니스마라그는 속이 안 뜨는 강한 나무가 아닙니다. 속이 안 뜨는 나무들이 있긴 있는데, 테디가 조금 뭐 미스터 볼링볼 이런 거 조금 안 뜬다 정도지, 에메랄드 그린과 흡사한 이런 써니 스마라그는 안에가 다 뜹니다. 이렇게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리고 써니 스마라그가 뭐 햇볕에 그을리지 않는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조금씩 타요. 조금씩. 심하지 않아서 그렇지, 뭐 포에버 골디라는 측백이 있는데 그건 심하게 타더라고요. 근데 요런 거는 좀 타요. 써니 스마라그는 좀 타요. 이렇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기르시려면 어쩔 수 없이 털어주셔야 돼요. 뭐 엄청 나옵니다. 이거 엄청 나와요. 근데 근데 어느 세월에 이거 털어줍니까?
이거 그냥 놔두, 놔두면 지가 안에서 썩습니다. 썩고 햇볕을 닿는 부분은 항상 보기 좋게, 햇볕만 잘 받는다면 보기 좋게 노랗게 올라와요. 봄 되면요, 이 안에 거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노랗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을만 보기 싫습니다. 가을만. 가을에만 보기 싫으니까 잠시 잠깐 보기 싫은 거 참으셔도 돼요. 진짜 나무를 잘 관리하고 싶으신 분은, 한가하신 분은 털어 주십시오. 근데 손 가는 걸 싫어한다, 좀 게으른 편이시다, 엠비티아이의 끝에 P가, P가 <laughs> 있다, J가 아니라 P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그러신 분들은 그냥 냅두십시오. 놔두셔도 됩니다. 그냥 저는 이 써니 스마라그한테 완전한 깔끔한 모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저, 이게 자연스러움이에요. 이 안에 썩는다니까요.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떨어져요. 태풍 같은 거 불면 <laughs> 잘 흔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꼼꼼하게 예쁘게 하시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만한 가치가 있는 식물인가요? 써니가? 써니가 구석구석 이렇게 털어줄 만큼 가치가 있는 식물인가요? 소나무도 그렇게 못하는데, 소나무도 결국에는 다 꼼꼼하게 관리를 못해서 아주 비싼 소나무 심어놓고 삼, 사 년 방치해서 엉망으로 만든 경우도 허다하게 봤고, 또 그 전지하는 전지싹이 아까워서 직접 하신다고 <laughs> 소나무 망쳐놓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하면 좋겠다. 그런데 하실 수 있으면 하십시오. 한가하시고 그러시면. 근데 안 하셔도 상관없다. 써니는 그냥 냅둬도 봄 되면 이뻐진다. 안에 저 보기 싫은 것들 봄 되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겨울에 또 겨울바람이 워낙 매섭잖아요. 북서풍이 심하게 흔들어줘서 잘 털어줍니다. 그러니까 가만 놔두세요. 아, 힘들게 일부러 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걸 <laughs> 추천해 드립니다. 현실적인, 그리고 재배 경력 이십 년차 입장에서 편하게 관리하시는 법 소개해 드린 겁니다. 편하게 정도껏 관리하자. 이상으로 <laughs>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